대형 호재들이 조명되면서 현재 폭발적인 상승을 불러오고 있는 파이코인과 함께 이 코인들도 주목을 받아 무려 백 배 이상 폭등할 가능성이 떠오르고 있는데요. 십만 원만 투자해도 수백만 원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코인들의 정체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서준입니다. 파이코인이 대형 글로벌 코인 거래소인 오케이엑스와 비트겟에 동시 상장되며 큰 주목을 받았는데요. 상장 직후 천 퍼센트 이상 급등했고 오케이엑스에 상장된 후 천칠백 퍼센트에 달하는 상승과 이십사 시간 거래대금은 십이억 달러를 달성하며 파이코인이 인기를 끌고 있죠. 더불어 바이낸스는 파이코인을 상장해야 되는지 커뮤니티 투표를 진행했으며 해당 투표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의 찬성표를 기록해 추가 상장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파트코인의 강세 배경에는 대규모 커뮤니티와 높은 관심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파이코인은 휴대폰의 채굴 방식 덕분에 빠르게 사용자 천만 명을 돌파했고 현재 트위터에서만 삼백팔십만 명을 돌파하며 이더리움보다 규모가 큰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게다가 글로벌 이용자 수만 삼천오백만 명을 기록 중에다가 파이네트워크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만 일억 건 이상의 다운로드 수를 기록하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처럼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 바이낸스 역시 파이코인의 인기를 토대로 상장 관련 투표까지 진행했으니 바이낸스의 상장까지 이뤄진다면 파이코인이 추가 급등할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죠. 그리고 파이코인의 성장과 함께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으며 폭발적인 강세를 기록하고 있는 에이아이 관련 메타들도 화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중 에이아이 에이전트 간의 거래하고 관련된 기능을 제공하는 스토리코인은 빗썸을 비롯한 여러 거래소에 상장되며 저점으로부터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 에이아이 에이전트 관련 코인인 카이토코인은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는 물론 빗썸을 비롯한 주요 거래소에 동시 상장되어 카이토코인의 가격이 몇 시간 만에 백 퍼센트 이상 급등했죠. 더해서 에이아이 에이전트 데이터 플랫폼인 쿠키닷펀의 쿠키코인도 최근 빗썸에 상장되면서 백 퍼센트 가까이 폭등했는데요. 여기서 이 세 가지 코인들이 모두 에이아이 에이전트와 관련된 코인이라는 점에서 최근 여러 대형 기관에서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을 긍정적으로 평가받으며 주목받고 있었습니다. 먼저 벤처 투자사인 앤드리슨 호로위츠와 암호화폐 투자사인 디더블유에프랩스가 에이아이 에이전트 시장의 성장 가능성을 강조했고 대규모 투자를 진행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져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조 이상의 자산을 운용하는 프랭클린 템플턴 역시 에이아이 에이전트의 미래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평가했는데요. 또한 최근 파이코인을 상장해 큰 주목을 받고 있는 비트겟은 올해 에이아이 에이전트 토큰 시장 규모가 삼백 퍼센트 커지며 최대 육백억 달러에 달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전망을 제시했고, 이러한 전망을 토대로 이번 코인 사이클에서 에이아이 에이전트 관련 코인이 크게 성장하리라 예상할 수 있겠죠. 특히 최근에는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들도 강세를 보이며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중 신고점을 돌파하며 저점 대비 사백 배 넘은 상승률을 기록한 만트라 코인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록의 이더리움 기반 자산 토큰화 펀드인 비드를 출시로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이 급등했으며 초대형 자산운용사 피델리티와 제이피모건은 물론 글로벌 금융기관인 골드만삭스 등 초대형 기관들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에 진출하고 있으며 글로벌 대형은행인 스탠다드 차타드는 시장 규모를 무려 사경 원으로 전망할 만큼 엄청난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고 보고 있죠. 또한 트럼프의 디파이 프로젝트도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들을 매수하며 단기 강세를 불러왔고 주요 디파이 코인을 매수하며 협력 관계를 맺고 있는 에이브와 에테나가 강세를 보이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트럼프가 대선 공약으로 제시했던 비트코인 준비금하고 관련하여 미국의 여러 주에서 관련 법안을 추진하며 비트코인 매수 수요가 급증하고 있으니 비트코인 관련 디파이 프로젝트에 대한 관심도 늘어나면서 연관된 코인 생태계의 급격한 성장을 불러오리라 기대할 수 있겠죠. 정리하자면 최근 코인 거래소에 상장되며 큰 화제가 된 파이코인과 함께 에이아이 에이전트, 알더블유에이, 디파이 코인이 암호화폐 생태계의 성장을 주도하리라 예상해 볼 수 있으며 마침 이 다섯 가지 코인들이 최근 주목받고 있는 여러 코인 메타하고 관련하여 중대한 소식을 전하면서 관심을 끌고 있어 좋은 성과를 보여줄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먼저 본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며 모든 내용은 전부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모든 투자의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더해서 코인 투자는 손실에 대한 위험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절대 권장하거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에이아이 식스틴지 코인인데요. 에이아이 식스틴지 코인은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토대로 운영되는 벤처캐피탈 에이아이 식스틴지의 자체 밈코인으로 운용자산 오백사십억 원 규모의 팔십오 퍼센트 수익률을 달성하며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식스틴지 코인은 세계 최대 벤처 투자사인 앤드리슨 호로위츠의 이름을 모티브로 탄생했는데요. 에이아이 식스틴지의 주요 개발자로 알려진 쇼가 앤드리슨 호로위츠 최고 기술 책임자와 개인 메시지를 주고받은 것으로 보이는 글이 포착되었고, 이와 관련해 에이아이 식스틴지의 파트너 마크는 앤드리슨 호로위츠 측에 연락을 해왔고 협력 의사를 밝혔다고 전했죠. 또한 에이아이 식스틴지는 스탠퍼드대와 에이아이 에이전트 개발 협력을 맺었으며 바이낸스는 에이아이 에이전트 관련 보고서에서 에이아이 식스틴지를 대표적인 에이아이 코인 사례로 언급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형 암호화폐 투자사 윈터뮤트가 백억 원 이상의 에이아이 식스틴지 코인을 보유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결국 세계 최대 벤처 투자사와 접점이 형성될 가능성이 생긴 데다 미국 명문대와 에이아이 에이전트 개발 협력을 맺으며 초대형 투자기관의 대량 보유까지 확인할 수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의 대표인 에이아이 식스틴지 코인의 강력한 성장이 기대됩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알아볼 코인은 바로 고트코인인데요. 고트코인은 주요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으로 에이아이 에이전트 코인 메타의 시작을 알리며 관련 코인들의 강세를 불러온 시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트위터에서 활동하는 에이아이 봇인 터미널 오브 트루스가 홍보하면서 인지도를 쌓았고 세계 최대 벤처 투자사 앤드리슨 호로위츠의 설립자 마크 앤드리슨이 관심을 보이며 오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터미널 오브 트루스가 제공한 지갑 주소로 전송했죠. 그리고 마크 앤드리슨은 이 지원이 고트코인의 탄생 배경이라고 언급하며 주목을 끌었습니다. 이후 앤드리슨 호로위츠는 고트코인이 인공지능과 밈의 결합을 통해 새로운 가치 척도를 제시했다며 국가적 지원이 필요하다는 긍정적인 입장을 밝혔고, 바이낸스 역시 에이아이 관련 코인 보고서에서 대표 사례로 고트코인을 언급했는데요. 대형 암호화폐 분석업체인 메사리도 고트코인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더해서 고트코인의 인기는 다양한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들의 탄생과 강세를 이끌었는데요. 한마디로 여러 대형기관에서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주요 에이아이 밈코인이자 에이아이 에이전트 관련 코인이 주목받는 바탕을 마련했다고 볼 수 있는 고트코인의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메이커 코인인데요. 메이커 코인은 일 세대 디파이 코인으로 디파이 생태계 초기부터 발전을 주도해왔고 특히 알더블유에이 메타와 관련된 주요 코인입니다. 암호화폐 데이터 플랫폼인 디파이라마에 따르면 알더블유에이 예치자산이 지난달에만 삼백 퍼센트 이상 증가하며 거의 이조 원을 기록해 일 위를 차지했죠. 그리고 메이커를 발행한 메이커다오가 일조 원 규모의 상금을 걸고 알더블유에이 관련 대회를 개최한다고 발표했으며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대회에 참여를 추진한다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블랙록의 알더블유에이 펀드 비드를 지원하는 에테나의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인 유에스디티비가 알더블유에이 대회에 출품되었고 출시 첫날부터 구백사십억 원의 예치를 기록하며 엄청난 인기를 끌었는데요. 이로 인해 메이커 생태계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면서 메이커 생태계 플랫폼인 스파크가 에테나의 스테이블 코인인 유에스디이를 통합하고 에테나 생태계에 일조 오천억 원 이상의 유동성을 공급한다고 알려지며 연결고리를 형성했죠. 이런 특징 덕분에 트럼프와 연관된 디파이 프로젝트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도 메이커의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왜냐하면 디파이 프로젝트가 메이커와 연관성 있는 에테나를 매수하고 파트너십을 체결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주요 디파이 코인인 메이커가 디파이 프로젝트와 접점을 형성하며 강력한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알려드릴 코인은 코어 코인인데요. 코어는 비트코인을 보완하고 smart contract를 지원하는 비트코인 관련 프로젝트죠. 최근 제도권 대출 프로토콜인 메이플 파이낸스와 협력하여 비트코인 staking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한다고 밝혔는데요. 특히 코어체인의 예치자산은 출시 초기에 사십삼억 원에서 일조 사천억 원까지 성장하면서 단기간에 무려 삼백 배 넘게 증가했으며 비트코인 sidechain 중에서 예치자산 규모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를 토대로 비트코인 기반의 디파이 메타가 조명되면서 비트코인 관련 체인 중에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코어에 관심이 쏠릴 가능성이 높아졌죠. 게다가 암호화폐 스타트업인 해밀턴이 최초의 비트코인 기반 미국채 토큰 에이치유에스티를 출시했으며 비트코인 레이어 이의 대표 코인인 스택스와 코어체인에서 에이치유에스티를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고 알려져 코어코인이 알더블유에이 메타에 진입할 가능성이 주목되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코어는 비트코인 관련 디파이 코인이자 알더블유에이 메타와도 접점을 지니고 있어 앞으로 더욱 강력한 성장을 보여주리라 예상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바운스빗 코인인데요. 바운스빗은 비트코인 관련 디파이 프로젝트로 출시 직후 십 분 만에 예치자산이 일천만 달러를 돌파했고 이후 단기간에 백 배 증가한 일조 사천억 원을 넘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처럼 예치자산이 증가한 것은 이용자 수와 활용가치가 커졌다는 의미로 바운스빗의 성장을 기대할 수 있죠. 특히 바운스빗은 최근 로드맵을 통해 기관용 알더블유에이 서비스인 바운스빗 프라임을 이번 분기에 출시하고 추가로 알더블유에이 결제와 청산에 관련된 기능도 출시하는 동시에 애플리케이션을 강화하며 기관 파트너십 확대도 계획하고 있죠. 즉, 최근 강세를 보이는 알더블유에이 분야에 집중적으로 공략하려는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바운스빗은 최대 비트코인 보유 기업인 스트래티지의 주식과 코인베이스의 주식 토큰화 상품의 상장을 발표해 주목받았는데요.
마침 코인베이스가 자체 주식 토큰화를 검토 중이라는 소식까지 전해져 바운스빗과 코인베이스가 접점을 지닐 가능성도 큽니다. 뿐만 아니라 블랙록과 파트너 관계인 알더블유에이 대표 코인이자 트럼프 관련 디파이 프로젝트에서 매수한 온도파이낸스가 바운스빗과 파트너십을 체결한 정보가 공유되어 이를 바탕으로 트럼프 관련 디파이 프로젝트와 바운스빗의 연결고리가 형성되며 바운스빗의 성장을 불러오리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지금 받고 있는 혜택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오 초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차트상으로 매수매도 하기 좋은 타점 분석과 남들보다 빠른 고급 정보들을 정리해서 단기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데라 코인도 이날 구십이 원 밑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헤데라 코인의 전망도 소개해드리면서 목표가도 제시해드렸었죠. 일 차 목표가가 삼백십이 원 부근이었고 이 차 목표가가 사백팔십 원 부근이었는데 이 차 목표가 기준으로 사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죠. 단순히 여러 코인 추천해주고 그중 하나가 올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 자체가 다릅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린 정보대로 따라만 오셨더라면 원금 대비 네 배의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을 겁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보를 받아만 보시고 직접 매수하고 투자하는 것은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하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경제지표 발표, 시장의 동향 등의 뉴스 등을 알려드리면서 코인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만 받으시더라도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미리 알았던 좋은 정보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하시라고 좋은 코인이 나오면 살짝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시죠? 제가 열 개의 코인을 가져오면 그중 여덟 개의 코인은 항상 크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코인 투자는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오랜 경험 끝에 나오는 노하우와 고급 정보들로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은 제 채널을 좀 더 크게 그리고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지 않아도 유튜브 채널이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면 이 모든 정보들은 영상을 통해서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곳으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정말로 구독을 눌러주신 제 채널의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하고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하는 이유는 제 고급 정보들을 그대로 빼가지고 돈을 벌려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불법 리딩방이나 정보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제가 그런 업자 사기꾼들이 아닌지 확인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을 보호하는 조치오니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라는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기다리시지 않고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백만 원으로 삼억을 만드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정보를 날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